오늘 하세나 본문은 창세기 49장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야곱이 아들들을 불러놓고서 일렀다. 너희는 모여라. 너희가 뒷날에 겪을 일을 내가 너희에게 말하겠다. 야곱의 아들들아, 너희는 모여서 들어라. 너희의 아버지 이스라엘이 하는 말에 귀를 기울여라. 르우벤아, 너는 나의 맏아들이요, 나의 힘, 나의 정력의 첫 열매다. 그 영예가 드높고 그 힘이 드세다. 그러나 거친 파도와 같으므로, 또 네가 아버지의 침상에 올라와서 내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으므로 네가 으뜸이 되지는 못할 것이다. 시므온과 레위는 단짝 형제다. 그들이 휘두르는 칼은 난폭한 무기다. 나는 그들의 비밀 회담에 들어가지 않으며 그들의 회의에 끼어들지 않을 것이다. 그들은 화가 난다고 사람을 죽이고 장난삼아 소의 발목 힘줄을 끊었다. 그 노여움이 혹독하고 그 분노가 맹렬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다. 그들을 야곱 자손 사이에 분산시키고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흩어버릴 것이다.
우리는 지난 47장부터 시작하여 야곱이 바로를 축복하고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축복한 것에 이어 이제 남은 모든 아들들을 불러 모아 그들을 축복하는 장면을 목격하게 됩니다. 49장은 1절에서 27절까지 대화는 없고 오직 야곱의 독백만 있는 것이 참 특이하며 아들들을 축복하는 장면이라고는 하지만 동시에 이 아들들을 향한 하나의 예언처럼 기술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습니다. 더불어 야곱은 여기서 아들들을 축복할 때 자기 자신을 3인칭으로 설정하고 말하는 것을 두고 보아 마치 하나님께서 직접 그 아들들에게 말씀하고 계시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야곱의 마지막 축복은 마치 하나님께서 야곱의 입술을 사용하여 아들들에게 직접 말씀하신 것이라 볼 수 있는 것이며, 여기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축복의 기준과 저주의 기준은 오늘 우리 삶의 다림줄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먼저 야곱은 르우벤에게 말씀할 때 그는 영예가 드높고 그 힘이 드세다고 하지만 그가 으뜸이 되지 못한 이유는 아버지의 침상에 올라 더럽혔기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이 사건을 성도님들께서 모두 기억하시겠지만 창세기 35장에서 르우벤은 아버지의 첩이었던 빌하를 범하고 맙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두고 추측하기를 빌하는 야곱이 사랑했던 라헬의 종이었기에 라헬이 죽고 난 후 종이자 아버지의 첩인 빌하가 자신의 어머니 레아를 제쳐두고 사랑을 독차지할 것이 뻔했기에 절대 그런 일이 생기지 못하도록 르우벤은 그녀를 범했던 것이며, 어쩌면 야곱은 당시 이 복잡한 배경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기에 아무 말도 하지 못했던 것 아닌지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비록 수많은 해가 지나고 시간이 흐른 지금일지라도 하나님은 잊지 않으시고 마치 야곱의 입술을 빌려 말씀하시는 이 순간이 되어서야 비로소 르우벤에 대한 마땅한 정의를 이루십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은 기억하고 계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우리는 시므온과 레위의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상황은 비슷합니다. 하나님은 야곱을 통해 이들이 이전에 누이 디나가 욕보였을 때 그에 대한 보복으로 세겜 남자들을 대학살을 한 사건을 잊지 않고 기억하시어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그들의 노여움과 분냄을 통제하지 못하고 사람을 죽였으며 장난삼아 소의 발목 힘줄을 끊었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가축의 발목 힘줄을 끊어 평생 절룩거리게 만드는 것은 생존의 의미로서 가축을 잡는 것과는 완전히 둘 다른 이야기입니다. 전자는 사람의 잔인성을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것이며 하나님은 이것을 두시고 시므온과 레위를 심판한 것입니다. 따라서 그들의 말로는 결국 야곱 자손 사이에 분산되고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서 흩어지는 것인데, 야곱의 예언처럼 시므온은 결국 훗날 유다 지파에 합병됨으로 분해됐으며 레위 족속은 잘 아시는 것처럼 지파의 땅을 분깃으로 받지 못하고 나머지 지파들 가운데 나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기억하고 반드시 그의 마땅한 정의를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얼핏 오늘 말씀을 읽으며 늘 기억하신 하나님이 두려움으로 다가올 수 있지만 의로운 자에게 있어서는 이처럼 든든한 하나님은 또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고 이름도 빛도 없이 아버지의 사역을 하는 자들의 노고 또한 하나님께서 절대 잊지 않고 기억하시어 그의 마땅한 정의를 이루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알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의 삶이 무력해지고 하나님 앞에서 이루는 모든 선한 행동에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는가 의심이 들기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기억하시고 반드시 우리에게 은혜로 갚아주실 것을 믿어 선한 일을 하는 것에 지치지 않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동시에 우리의 모든 악함과 범죄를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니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로 복귀하게 되고 회개를 촉구하게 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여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또 아무도 보지 못하는 그 부분들조차 하나님께서 보시고 하나님께서 기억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인지하게 되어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경외하심이 늘어날 수 있도록 하여 주셔서 늘 하나님을 경외함을 따라서 이제는 우리가 미련한 자리에 떠나 지혜로운 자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Jesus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큰 은혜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